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이제 쥐띠 여러분들의 칠월달 금전과 직장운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쥐띠 여러분들은 귀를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금전을 뽑겠습니다. 직장을 뽑겠습니다. 자, 쥐띠 여러분들 아마 힘차게 한번 해갑시다. 네, 좋아요. 자, 먼저 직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네. 쥐띠 여러분들 직장 문제가 조금 대두될 수가 있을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람과의 관계성에서도 구설수가 좀 날 수도 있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또 일도 과다하게 많을 수도 있고, 그래서 아마 칠월 달에는 쥐띠 여러분들이 조금 예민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고민이 많아서 좀 밤에 잠도 못 잘 수 있습니다. 하지만 쥐띠 여러분들은 좀 더 인내하시기 바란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성실한 부분은 가지고는 있습니다. 일적으로나 이런 부분은 매우 열심히 일하시는 분들입니다. 하지만 좀 더 예민해질 수 있는 그런 한 달이 될 수 있으니까 쥐띠 여러분들은 좀 그곳에서 이직을 준비한다거나 꿈꾸는 일은 없도록 하시고 그냥 그곳에서 열심히 일해주면 어떨까 싶습니다. 아셨죠? 쥐띠 여러분들 칠월달 한 달 동안에 좀 힘들 수 있으니까는 마음을 힘내시기 바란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금전은 어떨까요? 네, 금전적인 면은 매우 좋습니다. 아마 지난날에도 열심히 돈을 소비의 기운력이 많이 갔다라고 보시면 되면 칠월달에는 금전적인 운이 매우 좋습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시는 일이라든가 이런 부분도 굉장히 진취적으로 나갈 수 있는 기운력을 가지고 있고, 또 금전적인 게 어디 들어올 수 있는 기운력도 굉장히 강하게 들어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쥐띠 여러분들이 너무 낭비하거나 그러시면 안 됩니다. 아셨죠? 아마 칠월달 한 달 동안 여러분들이 금전적인 면에서는 매우 좋지만 직장의 문제에 있어서는 좀 힘들 수 있으니까는 여러분들이 마음을 좀 가다듬고 열심히 한 달을 힘차게 전진해 나가면 어떨까 싶습니다. 아셨죠? 자, 이것으로서 쥐띠 여러분들의 칠월달 금전과 직장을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